지난번 그 내란 수괴 윤석열 형사 재판에서 어, 지귀연이가 공개 재판 하기로 했는데 오전에도 또 역시 그 비공개로 해가지고 아니 왜 약속을 안 지키냐 그 현장에서 또 항의를 했다는 보도를
음.
아.
저희 접했는데요.
네네.
어떠셨습니까?
이 항간에는 제가 그냥 마구 소리 지른 걸로 이렇게
그거 제가 지어낸 얘기입니다.
<laughs>
네.
제가 발언권을 정중히 얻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
김용현의 변호인단이 막 소리를 지- 지르더라고요. 저 사람한테 왜 발언권 주냐고.
어. 어,
어.
그래서 지귀연 재판장하고 김용현 변호인단하고 싸움이 붙은
그랬어요.
아, 그래요?
거예요.
아.
저는 서 있는데 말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한참 이제 소리를 질러서 지귀연 재판장이 재판 지휘권을 발동하겠다.
네.
분명히 발언권 드린다. 그리고 짧게 하시라라고 하고 이제 제지하는데도 계속 저 사람 끌어내라. 발언권 없는데 왜 발언권 주냐?
아.
그리고 저런 사람이 여론을 호도해서 이 재판을 망치고 있다.
어.
저한테 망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야.
그래서 저는 제 할 이야기 또박또박하고 요점은 이겁니다.
아, 예.
왜 공개 재판 안 하냐? 두 번째, 공정성이 이제는 의심되니 의심을 넘어섰다.
그렇지. 그렇지.
공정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지귀연 재판장과 옆에 배석 판사 모두가 회피하시라고.
예. 면전에다 대고?
예. 제가 그 얘기하고 의견
와. 와, 대박. 야, 박수 한번 가야지.
오.
아.
멋있다.
그거 혼자의 의견이 아니다.
의견서를
매불쇼의 의견이다. 얘기하세요.
아, 그 얘기는 못했고요.
예, 함께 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를 하셔도 돼요.
아, 예, 뭐
그 파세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이제 시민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네. 저, 저 누구야? 귀신이야, 뭐야?
<laughs>
뭐야, 귀신이야?
어, 카메라 카메라 나오는데 바로 들어가나.
뭐야? 어, 귀신이야? 뭐야?
<laughs> 저 사람 누구야?
예, 계속 하시죠.
네.
아니 발언권을 대 발언권을 판사가 줬는데 판사한테 회피하라 그랬다고요?
네.
네.
와, 대단한 거죠, 이거는.
대단하다
아,
이거 진짜
진짜.
그래서
대단한
아.
의견서를 그 자리에서
거야.
아, 시원하다.
제출했고, 그래서 의견서를 받고 어 제가 이제 나오는데도 이제 나중에 검찰하고 변호인단하고 어 지귀연 재판장이 세 명이서 막 싸우고
와.
싸우지.
<laughs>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개판이야.
윤, 윤여정 배우가 소주 마시는데 뒤에 포차에서 막 싸우는
어.
네.
어.
그런 장면 같이 저희는 그냥 빠져나왔습니다.
와,
아,
아, 진짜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대단하시다.
진짜 훌륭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국민의 목소리가 그런 식으로라도 전달이 되는 겁니다.
아,
그렇죠.
아, 진짜 멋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귀연 재판장이 사실은 구속 취소를 시켰을 때 어, 검찰이 즉시 항고를 하지 않아서 석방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때 지귀연 재판장이 자기가 스스로 물러나는 가장 좋은 기회였는데 전 그걸 많이 놓쳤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 공정한 재판이라는 것은 이미 불가능하다는 게 하나둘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라도 사법부의 어떤 체면을 세우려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려면 스스로 회피하는 것이 가장 깔끔한 일이다.
아, 맞습니다.
아.
전국 뭐 법관 대표자 회의도 어제 열렸는데 사실 결론도 못 내고
예, 그건 뭐 유야무야
예, 예.
흐지부지
됐습니다.
예.
네.
됐으니까요. 예.
예, 아, 정말 고맙습니다. 말씀 짧게 해주셔서. <laughs> 자, 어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재판이 또 있었는데요.
어, 윤석열이 이제 국회의원들 끌어내라고 지시했다는 진술만 있는 게 아니라 검찰이 관련 녹취도 확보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수없이 했지.
어어.
네.
예.
예, 얼마나 얘기를 많이 했습니까?
그렇죠.
국회 현장에 투입이 됐던 이상현 특전사 일 여단장. 이 사람이 현장 나가서 전체 지휘를 했거든요.
예.
네.
이 곽종근한테 연락받고, 곽종근은 이제 윤석열한테 지시받고, 아, 이 이상현 특전사 일 여단장하고 부하 김영기 대대장하고 통화한 그 녹취를
음.
어.
어.
검찰이 확보를 하고 있다고 수도 없이 얘기를 했는데 다시 한번 어떤 내용인지 뭐 짧게 잠깐 볼까요?
예.
자, 그 김영기 대대장이 이상현에게 후문으로 문 두- 부수고 들어왔습니다. 내부 안쪽에 두 번째 문 돌파 못했고 소화기로 지금 격렬히 저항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이상현 여단장은 대통령님이 문 부숴서라도 끄집어 내오래.
음.
전기 끊을 수 없냐? 전기? 요 내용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도대체 이 녹취는 언제쯤 공개가 될까? 나는 그게 항상 궁금했거든.
맞아요. 그렇죠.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바로 어제 법정에서 공개가 드디어 됐습니다. 근데 우리는 들을 수가 없죠.
예. 예.
그게 문제죠.
공 그쵸.
예.
네.
자, 어제 이상현 여단장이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을 했는데 이 통화 녹취를 일부를 틀었나 봐.
어.
일부를 틀었는데 윤석열 측에서 또 지랄지랄 했나 봐.
이거 왜 트냐고?
왜 트냐고 지금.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녹취를 다 틀지는 못하고 녹취록, 녹취록, 그 글씨로 된 거 있지.
예예.
녹취록을 활용해서 증인신문을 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상황이 너무 궁금해서 우리 또 소장님을 모신 거거든요.
예.
네, 이게 전문 진술이라고 해서 아니 그러니까 저 증거의 진정성 성립을 위해서 이제 일부를 트는데 사실상 이제 증거로 채택하기 위한 과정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증거로 현출되면 사실상 이제 틀어서 지귀연 재판장이 그때 듣는 거예요.
예.
어, 어.
사실은 그 전까지는 재판부가 못 듣는 상황인데요.
아.
이것에 대해서 반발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들한테 불리한 진술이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아
왜냐하면
측에서.
네네.
윤석열이 문짝 부수고 총 쏘고 들어가서 끄집어내.
음.
의결이 될 것 같으니까 끄집어내라는 걸 곽종근에게 지시했고 곽종근이 이상현 여단장에게 지시하고 이상현 여단장이 대대장한테 지시한 내용인데요.
음. 그렇지.
여기에 내용들을 보면은 하차해서 넘어가라. 의사당 본관에서 의결할 모양이다. 문짝 부수고 애들 끄집어내. 애들이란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말이 전달하는 게 왜냐하면 이제 대통령이 애들이라고 표현했으니까 이게 점점 내려와서 이제 애들이라고 하는 것이고
아. 음. 그러니까 네. 윤석열은 새끼라고 했을 겁니다.
음.
네.
뭐 제가 그거는 <laughs> 확인된 바가 아니라서요.
예, 그러니까 제 뭐 추측입니다. 네,
예예.
그래서
말버릇이 있으니까.
국회 국회 국회의원을 애들이라 했다는 거죠?
예.
네, 애들 끄집어내.
예.
왜냐하면 이제 의결할 것 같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이상현 여단장 이런 얘기를 해요. 단전 단수 지시를 하니까 이 팀은 칠공칠은 야시경. 이게 처음에 보면 위에 뭐 뽁뽁이 같은 거 이렇게 막 끼고 와서 사람들이 쟤들은 왜 뽁뽁이 왜 끼고 갔지 이렇게 의아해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게 이제 단전 단수를 목적으로 하고 갔는데 일공수는 이걸 안 끼고 갔어요.
네, 맞습니다. 뭐 쓰- 끼고 왔죠. 네. 그 조롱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상현이 우리는 야시경이 없는데 그걸 끊으면
음.
어, 어떻게?
들어가서 작전을 어떻게 하냐 이런
어.
아.
얘기들까지 이제 오고 간 거예요.
녹취에 다 있는 거야?
예, 예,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어.
와, 대박이네.
그러니까 이런 진술들을 어제 이상현이 나와서 했는데 문제는 이상현도 사실상 본인이 내란 피의자로 입건돼야 될 상황에 놓여 있어서 사실은 이 진술도 제대로 잘 못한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어요.
와. 아.
어제 이제 저희 활동가들이 들어가서 이제 듣고 저희한테 타이핑해서 보여주는데 답변을 굉장히 제한적으로 합니다.
음.
그래서 이게 수사가 더 이상 검찰이나 경찰만 믿고 가서는 안 되고 특검 출범하고 특조위도 출범해서 밑에부터 시작해서 어떤 명령에서 어떻게 들어갔는지를 샅샅이 도, 조사를 하고 들어가야 이 내란 재판의 전모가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검찰이 마사지를 해서 축소시켜놨기 때문에 이걸 저는 확대해서 볼 필요가 있다.
어. 아. 와.
예.
예, 왜냐하면 본인 기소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군인들은 사실상 몇몇 분들 영웅화 취급하고 이러지만 저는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어떻게 명령을 제한적으로 수행했는지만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맥락은 특검을 통해서 내란 특조위를 통해서 샅샅하게 뒤져봐야 되고 그 사람이 나와서 진술했지만 그 사람을 보고 있던 다른 부하들은 어떤 명령을 듣고 어떤 행동을 받는지를 다른 목격자들도 있기 때문에
네. 네. 어. 네. 아. 음. 네.
예.
예, 이런 내란 특별법을 빨리 패키지로 통과시켜야 된다.
그렇습니다.
음.
예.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윤석열 측에서 녹취를 못 틀게 반발을 했는데 그거를 지귀연이 어떤 식으로 반응했는지가 좀 궁금해요.
네. 그게 이제 어, 증거 인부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잘못하면 그 증거가 날아갈 수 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는 어, 지귀연 재판부로서는 조심하게 들, 어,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 있다는 것은 전제하고 가는 것을 살짝살짝 듣, 듣는 것들을 허용했고 그리고 녹취록 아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 아, 네. 네, 네. 네.
녹취록 전문 어, 몇 쪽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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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라는 걸 검사가 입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문짝 부수고 애들 끄집어내라는 것도 저는 검사가 일부러 애들 끄집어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어. 음.
왜냐하면 텐션을 높이기 위해서. 왜냐하면 지금 대선이 임박했고 대통령이 이제 곧 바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검찰도 그걸 보면서 살짝 살짝 눕는 거죠.
아. 네. 네.
그러니까 검찰이 이래서 나쁘다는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음.
예.
이 윤석열 측에서 무슨 근거로 그걸 틀지 말라 그래요?
네.
법정에서 재판장이 소송지휘권 행사해서 증거를 이런 식으로 틀어갖고 내가 듣겠다는 건데 그거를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요청 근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증거 임, 이게 증거가 이게 동의 여부에서 부동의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증인들이 나온 건데 그것을 다 트는 것에 대해서 계속 딴지를 거는 건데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되는 지점이긴 하죠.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럼, 그럼 재판부가 그냥 넘어가야지.
왜냐하면 이제 변호사님 얘기는 증거를 현출해야지 증거로 채택되는 건데 이것에 대한 쌍방간의 지금 주장이 강하게 드니까 재판지휘를 틀게는 해요.
어.
틀게는 하는데 전체를 다 듣기에는 시간상 너무 제한되니까 그것을 녹취록 형태로 읽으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휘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래서 특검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특검을 해야지 상세하게 증거도 더 쪼개서 들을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재판 이상하게 하는 건 맞아요.
알겠습니다. 네, 재판 이상하게 한다는 점 알아듣고 검찰은 축소해가지고
예.
네.
기소를 한 것 아니냐는 의심 우리가 계속해서 머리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증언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녹취가 다 들어가 있다.
네.
요거까지 세 가지 넣으면서 요 부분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아.
제가 하나만 좀 말씀드리면, 예, 예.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요.
아, 하나만 짧게 얘기할게요. 오늘 전국 군무원 연대라는 단체와 민주당 어, 그 정책본부랑 정책협약식을 했습니다.
예.
이 사만 오천 명의 군무원이 있는데 전체 군인 안에서 군무원이 굉장히 말단이고 그 육두품 이하예요. 근데 이분들의 권리 신장을 위해서 오늘 정책협약식을 했는데 이분들이 계엄 당일날도 동원돼서 계엄 사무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분들이 앞으로 증언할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기
음. 아,
어
때문에
아, 좋은 포인트네.
그래요?
주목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
어.
그날 밤 어떻게 움직였는지 눈과 귀가 사만 오천 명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존재감을 드러냈기 때문에 여기도 좀
어.
아. 아
주목해달라. 이 얘기
아.
그러네.
드리려고 제가 시간을 좀 썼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잘하셨어요.
네네.
지금 댓글에 우가 미안하다.
오.
나는 이번에 김문수 찍기로 했다고 했, 이런 댓글이 달리는데 아니 지금 이런 얘기를 듣고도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참 나로서는 이건 뭐 상식적으로 내가 설득할 자신이 없네.
예? 어. 말이 안 되지.
그런 분들은.
네.
대한민국 국민 국회의원을 향해서 총을 겨눴다라는 내용을 지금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김문수를 찍겠다?
음.
나는 이거 뭐 설득할 자신 없습니다. 이런 분은.
뭐 오늘 여인형 재판도 있는데요.
여인형 같은 경우는 오늘 저 군사재판에서 재판이
예, 오늘 오전에
네.
있었습니다.
있었는데요. 짧게 말씀드리면 그 사전에 그 체포하려고 하는 장비들을 미리 국수본하고 협, 수사 협약식을 하면서 확보했다는 증언이 오늘 법정에서 나왔고요. 두 번째, 여인형이 평소에 부승찬, 김민석 빨갱이라고 어, 예, 뭐 욕을 했다라는 증언도 나왔어요.
네. 아, 발광이. 아, 평소에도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회의원, 특히 야당 의원들을 바라보는 정치군인들의
음.
아,
이 반란군의 인식이 저는 굉장히 이번 선거에서 적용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섭네.
여러분
예.
네.
투표로 심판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태훈 소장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